그대로 박주영이 가져옵니다.
자, 멀리 뜨는데요.
오른발 박주영의 슈팅 그대로 득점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일 대 영 고려대가 앞서 나갑니다.
자 이게 한번 흔들어 줘야죠.
이대잔치 자리 잘 못 들어갔어요.
오우, 오호.
오른발 들어갔어요.
감독님들 여기 혹시 우승 소감 한 번만.
첫 골을 먹어서 되게 힘들 것 같았는데
아, 아하, 저, 내가 시킨 것 같잖아. 아, 로봇처럼 말하면 어떡해. 로봇처럼 말. 어땠는지
준비한 것만큼 못 보여줘서 너무 아쉽게 생각.
아쉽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고 킴입니다. 네, 아, 네, 여러분 드디어 티아고 킴이 유튜브에 돌아왔습니다. 박수! 자, 지금 저는 이제 창녕에 와 있고요. 여자 축구 선수권 대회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대학교 결승전, 오늘 위덕대와 세종고려대의 경기에 해설을 하러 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어, 카메라를 켰고 또 오랜만에 또 이제 해설을 하러 왔는데 긴장도 되고 또 설레고, 세종고려대, 위덕대 여자 대학교에서는 굉장히 명문인데 이 두 팀이 결승전에서 만났어요. 재밌게 결승전 해설을 해보고, 유망주죠, 유망주 장차 더블유케이리그를 이끌어갈 이 선수들도 한 번씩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Let's get it! 자, 이곳은 창녕 스포츠파크 인조구장입니다. 촬영장, 세팅장을 한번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인사 좀 해주세요. 짠! 이분 아시나요, 여러분? 네, 제가 임투파라고 예전에, 지금은 누구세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목소리 아침부터 좋아요.
아, 지금 아침이라 목이 아예 오후 경기 하다가 오전 경기를 창녕 와서 처음 해가지고
네. 네, 이렇게 저랑 듀오를 이룰 금호석 캐스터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기억해 주십시오.
네.
아, 어우, 크다. 아, 아. 아, 빨리, 아, 이거 너야. 세종고려대와 경북 위덕대의 맞대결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김수혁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창녕 스포츠파크.
네, 창녕에 이렇게 결승전을 어, 해설하러 이렇게 처음 오게 됐는데 날씨가 좋고 생각보다 날씨가 덥지 않아요. 자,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선수는 세종고려대 박주영 선수라고 골도 정말 잘 넣고 축구도 정말 잘하는 선수입니다. 장차 더블유케이리그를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결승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결승전 올라온 소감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또 우승을 항상 바라보고 있는 팀이니까.
저 아세요 누군지?
네.
오, 역시.
이번에 뭐 릴스 올라온 것도 보고 스트라이커 태그하라고 하면서 아니요.
아, 일단 인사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태그 당할까봐.
아, 인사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고려대학교 구 번 포드 공격수 박주영입니다.
다 챙겨봤는데 어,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혹시 경기 골 넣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최대한 득점 많이 하는 게 목표니까.
오케이, 화이팅 하세요. 네.
파이팅!
박주영 선수도 어, 고대를 나왔잖아요. 어, 이름이 박주영인 선수들은 다 축구를 잘하나 봐요. 아, 나도 엄마 이름이 주영. 다음 인터뷰를 하는 선수는 지금 전 경기에서 골을 넣고 있는 위덕대의 전유경 선수입니다. 기가 막혀요, 플레이가.
네, 여기 저 누군지 아세요?
네.
맞죠 여러분, 티아고킴은 대학교 여자 선수들도 다 압니다. 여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위덕대학교 공격수 사십칠 번 전유경입니다.
아, 패기가 넘치네. 오늘도 골 넣을 자신 있나요?
어, 이번 대회 목표가 전경기 골이거든요. 그럼 오늘까지 골을 넣어야 돼서 어, 골을 한번 넣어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네.
고대의 여자팀의 스타일은 어떻죠?
일단은 빌드업을 굉장히 잘하고 박주영 선수가 키가 워낙 있다 보니까 연계 플레이 이런 것 좀 노리는 모습이 이번 대회는 많이 보였어요.
네. 음, 음, 음. 위덕대는요?
위덕대는 전유경이랑 김신지 이 두 명이 더 원체 호흡이 좋고 또 빠른 스피드 역습 이런 걸 많이 했어서 스피드를 활용한 역습 이런 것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쵸. 네. 음. 제가 이거 왜 물어봤냐면 일반부 더블유케이리그 선수들만 많이 소개를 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대학부 선수들도 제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굉장히 실력이 좋고 뛰어난 선수들이 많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수들 눈여겨봐주시고 장차 더블유케이리그를 이끌어갈 선수들 아닌가라는 생각에 네, 오늘 중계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화이팅!
자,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거죠?
이제 양팀 감독님들 만나서 경기 전에 뭐 사실 지금 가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무슨 질문을 할 예정이시죠?
어떤 질문 해야 되는지.
<laughs> 네. 아우, 좋아요. 뭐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나도 저럴 때가 있었다고. 저는 감독님 인터뷰를 좀 하고 와야 돼서 잠깐 끊겠습니다.
아, 저, 아, 예, 나오셨네요.
아, 패스가 질이 좋아요. 이게 중계진들은 이렇게 명단을 미리 받을 수 있어요. 선수들의 정보를 조금 더 어, 알아보면서 이제 준비를 합니다. 저희는 이제 어, 중계석으로 가서 어, 중계를 준비하다. 오, 여기 고대 경, 경 공이 굴러왔어요. 운명이야. 아, 구, 아, 구두 더러워지는데. 확실히 빌드업을 잘하는 선수들답게 패스게임도 잘하네.
세종 고려대와 경북 위덕대의 대학부 대망의 결승전 경기 이제 중계방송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위를 가릴 수 없다라고 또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김대옥 주심 양승
또 이제 미드필더의 김명진 선수를 필두로 이제 빌드업 축구를 잘 구사하는 선수죠. 네. 자, 올려줬어요.
오른발 먼 쪽입니다.
오, 지금 뺏었어요.
미끄러졌습니다. 그대로 박주영이 가져옵니다.
자, 멀리 때렸는데요.
오른발 박주영의 슈팅 그대로 득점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일 대 영 고려대가 앞서 나갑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인가요?
득점 많이 하는 게.
한번 흔들어 줘야죠.
임대단체 자리 흘렸는데 박스 안쪽까지 잘 못 들어가고 있는 오른발 또 나왔어요.
오우. 오호!
서정영입니다. 오른발 꺾어주었는데 굴절.
골 잘했어요!
왼 오른발 꺾어주었는데 굴절.
골 잘했어요!
절.
골 잘했어요!
일 대 일로 따라가는 위덕대입니다.
득점 스코어 일 대 일.
자, 지금은 사실은 위덕대가
이채빈.
확실히 위덕대가 올 시즌에 정말 어, 매서운 공격력과 경기력으로 어, 수고하셨습니다. 자, 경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와, 힘들다. 샤우팅하느라 힘들어 죽을 뻔했네요.
아, 저는 아직 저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와. 시상식하고 어, 인터뷰, 손 선수 인터뷰가 남았는데 한번 그 부분도 보여줄 거고, 사실 근데 오늘은 골이 좀 많이 나온 편이어가지고 아마 제 리액션이 굉장히 저희 리액션이 재밌게 담겼을 것 같아요.
유독, 예.
우승이 사실 마약 같은 거거든요. 네, 저 우승을 한번 만끽을 하면은 계속해서 우승을 하고 싶고 저거를 만...
네.
자,
올해 최강의 여자 대학 축구팀에 올라가는 경북 위덕대 다시 한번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이렇게 화이팅 소리까지 외쳐지면서 경북 위덕대가 다시 한번
아, 끝났습니다, 여러분.
끝났습니다.
아, 중계를 이렇게 끝났고요.
빨리 와. 해줄게.
조금 더 가깝게 이제 장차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대학교 선수들을 한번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하시고 약속 지켰네요. 네. 우승한다고 했는데 여기 혹시 우승 소감 한 번만.
첫 골을 먹어서 되게 힘들 것 같았는데 동점골도 빨리 넣고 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음. 여기 왜 이렇게 떨어요? 말을? 네? 여기도 인사해요. 아, 아하, 더, 더 크게, 더 크게.
티아고킴 잘생겼다! 실제로 보니까 더 미남이네요.
아, 네, 네, 내가 내가 시킨 것 같잖아.
아니에요.
아, 로봇처럼 말하면 어떡해. 로, 로봇처럼 말하면.
안녕하세요.
저는 어떻게 우승 소감 한마디.
저희 다 같이 열심히 뛰어서 이렇게 우승한 것 같아서 어, 너무 행복합니다. 티아고킴 화이팅!
고대 선수들은 좀 힘들겠죠?
아니, 저 끝나고 나면 좀, 어, 뭐.
괜찮을까요? 아, 좀 미안한데 가봐도 될까? 아, 우리 광명현 선수인데 제가 유일하게 대학부에서 미리 알던 선수예요, 그죠? 어땠는지
준비한 것만큼 못 보여줘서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쉽고 또 앞으로 근데 할 게 더 많으니까 또 더블 캐리도 올라올 거잖아요. 네. 이기고 했으면 더 이렇게 막 할 수 있는데 눈치 봐야죠, 그죠? 여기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어, 일단은 엔딩은 저쪽 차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정신이 없네요. 유튜버의 삶이란. 창녕에서 열리는 대학부 결승전이 마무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모든 장면들이 티아고킴이 해설을 준비와 끝까지 하는 장면이었고, 또 오늘 결승전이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우승한 팀의 뭐 celebration이나 어, 분위기도 좀 보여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준우승한 팀에서 인터뷰를 많이 못했는데 이제 광명현 선수는 뭐 개인적으로 조금 친분이 있어가지고 인터뷰를 했지만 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도 드리고요. 위덕대 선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또 준우승했던 고려대 선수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양팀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중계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티아고킴 너무 고생했어. 어, 자 이제 마지막 또 내일도 어, 일반부 결승이 있기 때문에 촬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오랜만에 브이로그 이렇게 켰는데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꾸준히 한번 영상 올리도록 노력해볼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티아고킴은 퇴근!